오늘은 메마르고 힘든 시기에 가장 많이 성장한다. 메마르고 힘든 시기에 가장 많이 성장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성전의 헌금함 앞에서 이렇게 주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과부가 왔는데 헌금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면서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 두 렙돈 드렸는데 그 생활비 전부를 드렸던 온전한 헌신이 있는 여인이다. 그 예수님은 칭찬에 관심이 많습니다. 좋은 것을 보는 눈이 있습니다. 은혜를 보는 눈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작은 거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그걸 바라보면서 은혜로 바라보고 또 좋은 것을 바라보고 그 칭찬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 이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예수님께서 도대체 착하고 충성되다고 인정하는 내용이 뭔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보시느냐, 그 우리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과부의 어떤 모습을 받는가. 왜냐, 우리도 예수님께 칭찬 듣고 인정받는 인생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예수님이 보는 시각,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사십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어, 저는 사실 뭐 교회에서 이렇게 헌금하는 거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또 그거 뭐 몰라야 된다고 어디서 배운 것도 아닌데 그런 마음을 품었어요. 그래야 뭐 누구나 다 똑같이 바라본다. 그런데 그 이제 선배 목사님 가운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들었던 얘기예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이제 헌금 봉투에 그 기도 제목 쓴 것도 보면서 뭐 다 봐요. 이렇게 본다고. 아, 보니까 이제까지 내가 성도들의 삶 가운데 보지 못했던 분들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십일조 얼마 하느냐 그거 보는 게 아니고 어떤 때는 이렇게 마음에 덜컥 내려앉을 때가 있어요. 십일조가 갑자기 줄어드는 성도가 있으면 아, 경제가 어려워지나? 그러니까 묻진 않지만 이렇게 기도도 되고, 아, 거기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오히려 가까이 있는 것 같이 보이고 하나님 앞에서 같이 기도할 수 있고. 그 예수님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셨대요. 관심 갖고 보셨대요. 그 안에 굉장히 많은 메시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살피겠는데, 첫째는 성실함. 그 성실함, 그 엠에스라 그러죠. 구약 그 히브리 단어는 엠에스. 그죠? 성, 성실함. 이 성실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 받고 인정받을 때 일하는 건 쉽죠. 우리 신앙들 이렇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할 때 일하는 게 참 쉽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좋다, 이건 되게 좋은 거예요. 좋은 감정이 있을 때는 얼마나 좋아요. 사랑하는 감정이 있고 또 서로 좋은 감정, 이제 따뜻한 감정이 있을 때 일하는 건 참 좋지요. 그러나 우리 인생 전체가 항상 좋은 감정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가족끼리도 항상 가지, 관계가 좋나요? 아무리 화목한 가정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가정 가운데 이렇게 냉기류가 흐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가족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 그러면 가정은 다 깨져버리겠죠. 그래서 감정이 좋을 때는 쉽게 충성하고, 감정이 이렇게 냉랭해졌을 때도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점이 뭐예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데 사람은 변화된다. 그렇죠. 사람 믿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사람은 변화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 사람도 하나님과 같이 변함없는 사람으로 돼가잖아요. 그걸 뭐라 그래요? 성실. 그래서 이 다윗이 고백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께는 인자가 계시고 하나님은 성실이 계십니다. 인자와 성실 두 가지예요. 인자와 성실. 이게 사무엘하 칠 장에서부터 나단의 신탁부터 계속 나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인자가 있고, 인자를 뭐라 했어요? 헤세드, unfailing love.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사랑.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사랑. Unfailing love. 그래서 이 unfailing love를 갖다가 이 칼빈주의 오 대 강령 그런 게 있죠. 오 대 강령에 뭐라고 돼 있냐면 irresistible, irresistible grace. 그러니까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이렇게 표현했어요. 저항할 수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아무리 저항하려고 해도 저항할 수 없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크신 사랑, 크신 은혜. 그게 하나님의 헤세드, 헤세드. 또 하나가 뭐냐? M, 엠에스라 그러죠. 엠에스. 엠에스. 하나님의 성실. 성실하심, 변함없는 모습. 그래서 우리를 항상 주의 성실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잖아요. 성실하신 하나님이죠. 어제도 해가 뜨고 오늘도 해가 뜨고, 그죠? 성실하게 모든 게 변함이 없다. 근데 이 과부에게서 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그죠? 이 성실함, 이게 보이잖아요. 왜 그러느냐 한번 보십시오. 그 사십이 절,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그러니까 꾸준한 헌금 생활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을 뭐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당시에 성전을 한번 보십시오. 성전이 어떤 곳이에요? 부패한 곳이었습니다. 당시 성전은 사두개인들이 지배했잖아요. 부패한 곳이었고 능력이 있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된 사역자들이 없었고 영적인 만족을 주지 못하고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고치지도 못하는 무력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요즘 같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아, 뭐 능력 있는 곳으로 옮기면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말씀이 들리는 곳으로 가면 된다. 근데 당시에는 성전밖에 없잖아요. 대안이 없어요. 대안이. 대안이 없을 때 이 가난한 과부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성실하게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뭐 항상 열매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항상 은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내 마음 가운데 이렇게 드라이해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 영적 침체기라 그러는데, 그 영적 침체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메마르고 힘든 시기에 할 일이 뭐예요? 힘들어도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그죠? 서서 매달리는 거예요. 저 그 홍대새교회 개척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제가 한 번도 이렇게 설교 자리에 빠진 적이 없던 거 아시죠? 지금까지 개근했어요. 관심도 없죠, 여러분들은. 예, 지금까지 개근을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제가 항상 그 상태가 이렇게 좋은 상태가 있을까요? 항상 충만하고 능력이 있고 그랬을까요?
어떤 때는요, 저기 그냥 그 무저갱까지 내려갔던 상황도 있어요. 바닥까지 내려갔던 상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도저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한마디도 말하고 싶지 않은 그런 완전히 번아웃 돼버리고. 그럴 때가 왜 없었겠어요? 있지요. 있어도 꾸역꾸역 올라와가지고 그냥 말씀 붙들고 그때 매달리는 거예요. 정말 증거할 힘이 없어요. 힘이. 그때 그 성도들에게 그런 눈치 보이면 되겠습니까? 뭐 눈치를 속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죠. 주님, 제가 가슴이 이렇게 메말라 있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메마르게 증거되더라도 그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의 눈치 못 채고 이렇게 넘어왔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 이게 성실이야, 성실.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요, 그때가 가장 많이 성, 성장했을 때예요. 충만했을 때 잘 몰라요. 근데 그 어렵고 힘들고 했을 때 주님 의지하면서 그때 가장 많이 눈물도 안 날 때거든요. 근데 눈물도 안 날 때인데 그때 오히려 성장이 있더라니까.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돼 있고 그때 발전이 있어요. 발전이. 광야는 메마른 곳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메마름도 주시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 주님 찾고 의지하라고. 아마도 이 가난한 과부는요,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였어요. 성전 제도가 다 무너졌으니까. 그죠? 메마른 시대에 그 자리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잖아요. 제가 기억나는 어떤 그 여자 집사님이신데 이분 정말 믿음 생활 잘하던 분인데 이게 갑자기 영적인 탈진이 온 거예요. 뭐 한 십 년쯤 된 것 같네요. 그죠? 기도도 안 된다. 말씀도 안 들어온다. 그래 이분이 참 훌륭한 분이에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 속에 구 개월을 지나는데 새벽기도 자리에 안 떠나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앞자리에 앉는 분도 아니었는데 그 뒷자리 있다가 제가 그랬죠. 그래서 힘들어도 그냥 앞에 오십시오. 잠깐만 뒤통수 보면 더 은혜 안 되니까 그냥 앞에 와가지고 하십시오. 근데 정말로 힘들더라고요. 힘들어 하는데 억지로도 하루에 성경 세 장씩 읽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메마름의 시기를 오래 주는지 구 개월이 됐어요. 구 개월. 구 개월 굉장히 긴 겁니다. 메마름, 메마름. 삶은 점점 힘들어지고, 그죠? 가정에도 그냥 어, 어떤 우환과 어려움들이 계속 오고, 메말라도 저렇게 메말라서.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런 설교 한번 했을 거예요. 하나님 감당할 시험밖에 안 준다 그러는데 주님 저분 감당 못해요. 감당 못해요. 제가 봐도 감당 못하겠어요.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메말라져요. 그냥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주님 어떻게 된 겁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의 말씀이 맞지 않잖아요. 아무리 봐도 감당 못해요. 제 생각이었어요. 감당 못해서 쓰러지고 죽을 것 같았는데 감당하시더라고요. 메마름 속에. 아무 은혜도 없어요. 아무런 답도 없고. 그러다가 구 개월 됐는데 그분 표현에 의하면 이래요. 어두운 가운데 한 줄기 빛이 내려오는 것 같더래요. 갑자기 하늘문이 확 열린 것 같더니만 은혜를 부어주시고 회복이 되는데 그 다음부터 눈물이 쏟아지면서 그죠? 자기 삶에 있는 것들이 이게 다 회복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심령이 회복이 되고. 그래서 그분이 그냥 그 잘 부르지도 못하는 찬양이 부르더라. 한량없는 은혜 뭐 그런 찬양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그걸 부르면서 저한테 그러더라. 이게 마침내 은혜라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고.
교회 기둥 됐습니다. 기둥. 그 내가 볼 때 뭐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둥 같은 인물이 돼버렸어요. 그 구 개월의 시간이, 그 메마름의 시간이 그 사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훈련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그 허드슨 테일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선교하시는 선교사 아닙니까? 선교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뭐냐? 그랬더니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규칙적으로 성경 읽는 거, 그게 제일 힘들대요. 그게 왜 그래요? 인생이라는 게 up and down이 다 있잖아요. 근데 규칙이라는 게 왜 중요한 거예요? up이 되든 다운이 되든 항상 한다는 거예요. 항상. 내가 항상 충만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야 그 성실성이 있어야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뭐 젊은 사역자들한테 장차 하나님의 사역을 크게 하실 분들에게 제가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성실하라고. 절대로 새벽기도 빠지지 말라고. 그죠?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왜? 그 자리 지키면요, up and down은 있지만 최종적으로 승리해요. 그리고 터널도요, 언젠가는 끝나요. 터널은 그냥 앞으로 가면 끝나는 거예요. 터널 속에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 성실한 사람만 터널 벗어나요. 터널 오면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나 계속되는 터널이 있습니까? 성실성이 이긴다는 것입니다. 성실성. 그럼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늘도 이렇게 메마름이 있고 답답함이 있고 그렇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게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자리에 나오셔서 엎드려 기도하시는 분, 하나님 그걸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자리 떠나면 안 됩니다. 그죠? 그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메마름이 있더라도 하나님께 엎드릴 때 당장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때가 성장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성장을 통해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얘기를 하죠. 언제, 언제 커요? 눈에 보일 때, 햇빛 받을 때, 뭐 물 받을 때, 거름 받을 때 클 것 같지요? 아니, 밤에 커요. 밤에. 보이지 않을 때 커요. 밤에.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 보니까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모를 때 큰다는 거예요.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들 가장 메마르고 힘든 시기가 성장의 시기라는 걸 깨닫고 주를 향해서 성실함을 가지고 충성 다하는 우리 가난한 과부 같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 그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를, 작은 한계를 뛰어넘어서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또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게 뭐냐면 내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걸 꼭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할 수 있지만 그 과욕 부리면 안 돼요. 인간이라는 게 자기 한계가 있어요. 자기 능력이 있다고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구하는 건 맞지만 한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세요. 부자들이 많은 돈 넣는 거에 감동받지 않았어요. 사십일 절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그런데 사십이 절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예수님이 그 가난한 과부의 한계를 아셨어요. 한계를 아셨는데 그 두 렙돈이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생활비 전부를 넣었대요. 전부. 한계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 인생보다는 자기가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를 작은 한계지만 그때그때 뛰어넘는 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 우리도 그러잖아요. 뭐 부자가 아닐 때 작은 거 하나씩은 사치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없습니까? 작은 거 하나. 그래서 뭐 나는 뭐 가난하지만 그래도 커피 하나만은 좀 제대로 먹고 싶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삼천 원짜리 라면 먹고 사천팔백 원짜리 커피 들고. 그 미친 게 아니죠. 뭐 약간 미치긴 미쳤지만 그렇지만 그거는 작은 사치, 그걸 나쁘다 그러지 않잖아요. 어떤 분은 좀 가난해요. 가난하고 내가 볼 때 힘들어. 어떤 형제인데 힘든데 이 볼펜 하나만은 좋은 거 쓰더라고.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는 이렇게 글을 많이 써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볼펜 하나만 좀 좋은 거 쓰고 싶대요. 그걸 누가 비난해요. 그런 식으로 인간이란 게 그래요. 어떤 모든 부분에서 다 한계를 뛰어넘는 건 아니지만 한 부분에 있어서만은 그 어떤 가치 있게 뛰어넘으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똑같은 맥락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에도 모든 부분에 다 충성하고 다 헌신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내게 맡겨주신 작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 하나는 한계를 뛰어넘을 정도로 헌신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모든 걸 다 잘할 수 없지만 자기가 뭐 기도셀 같은 거 하나를 맡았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생명 걸고 하면 되죠. 한계를 뛰어넘는. 그게 과부의 두 렙돈이에요. 생활비 전부, 그죠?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오버해가지고 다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다 넘어갈 정도로 헌신하는 거. 그 하나님 앞에 귀중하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분도 이런 분이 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난 딴 거 뭐냐. 새벽기도 하나만은 지키겠어요. 이 내 생명줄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과부의 두 렙돈 같이 다 집어넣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걸 다 투자해서. 그런 사람 귀하게 여기는 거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뭐 여러 가지 선교가 있지만 선교 하나만은, 제가 볼 때 그 여건상 시간이나 물질이나 뭐 여러 가지 부족함이 있는데 어떤 선교 하나만은 내가 꼭 가겠습니다. 그래, 그날을 놓고 올인하는 분이 계셔요. 과부의 두 렙돈이에요. 한계를 뛰어넘는 거라고. 한계를 뛰어넘어요. 또 그분은 그래요. 뭐 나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전도해 오는 사람들, 새로 이렇게 등록하는 사람들 명단 달라고. 근데 그 명단 갖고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생명 걸고 기도하겠다고. 그러면 그거 하나에 생명 걸어요. 그 보통 성도보다 달라요. 한계를 뛰어넘는 분이 있다고. 그걸 하나님께서는 귀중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 어떤 한 형제, 뭐 그렇게 뛰어난 형제는 아니었는데 그 형제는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개인적인 권면, 가정예배 같이 뭐 드렸던 적이 한번 있었는데 그 안내하는 형제, 그 안내. 딴 거 재주 하나도 없어요. 안내 생명 걸고 해요. 안내. 그래서 내가 안내 일기 쓰라 그랬죠. 안내 일기. 그죠? 안내.
근데 그 형제가 헌금을 잘 안 해요. 그래서 너 헌금도 안 내냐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죠? 안 내. 하여튼 뭐 재능이 많은 게 아니에요. 이게 다 보면은 이게 평균에서 그냥 하위 십 퍼센트 사람이에요. 우리 사회적으로 볼 때. 근데 제가 볼 때 하나님께서 귀중하게 할 것 같아요. 작은 거 하나 맡겨놨을 때 거기에 과부의 두렙돈이 있어요. 넘치는, 넘치는 헌신. 하나님께서 그거를 귀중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이건 또 다른 얘기를 하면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슬럼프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귀중하게 주실 건 뭐냐 하면, 교회 와가지고요, 뭐 이것저것 다 보려고 그러지 말고 은혜 되는 거 하나 붙들고 그거를 생명줄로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에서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그거 하나 붙들고 생명줄로 여기고, 그죠? 살아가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뭐 다른 문제가 있다 그러면 뭐 말씀이 있다 그러면 말씀 하나 붙들고 뭐 카톡 프로필에 집어넣고 그거 묵상하면서 하루 버티는 거예요. 일주일 버티는 거예요. 그런 사람 된다고요. 하나를 과도하게 좋은 거를 붙들고 뒤흔드는 모습들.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어떤 그 어머니가 계셨는데, 어머니가 그 예수님을 오래 믿었는데 딸이 대학 교수예요. 대학 교수고 유학까지 갔다 오고. 근데 그렇게 믿으라 믿으라 해도 안 믿다가 어머니가 그 힘들게 전도했더니 교회 왔어요. 교회 와가지고 이제 등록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얼마나, 어머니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기쁜데 원래 교회라는 곳이 그렇잖아요. 말이 많잖아요. 그죠? 말이 많은 그게 미성숙해가지고 거기 식당에 갔더니 뒤에서 수근수근 하더라는 거예요. 뭐, 뭐 이게 이렇고 저게 저렇고. 그런 수근수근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이 대학 교수 하는 이 딸이 초신자인데, 그죠? 이게 상처를 입은 거예요. 상처를 입어가지고 어머니한테 그랬대요. 아, 나 이제 교회 다니기 싫다고. 아, 교회 이렇게 말이 많고 문제투성인데 거기 뭐하러 가냐고, 은혜가 안 된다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 그때 그 어머니 얘기가 정답이라 생각해요. 어머니. 나는 이 교회에 삼사십 년 다녔는데, 그죠? 삼사십 년 다니다가 내가 들은 게 없겠냐고. 많은 걸 들었는데 나는 은혜 붙들었다고. 근데 너는 교회 온 지 두 달 만에 참 많이도 들었구나 그러더라고요. 그죠? 두 달 만에 참 많이도 들었구나. 그 말에 그 딸이 꼬꾸라졌대요. 두 달 와가지고 들은 게 쓰레기들만 듣고 다닌 거예요. 그죠? 참 두 달 만에 많이도 들었구나. 난 사십 년 동안 다니면서 그런 거 못 들었는데 두 달 동안 많이도 들었구나. 그게 바로 뭐예요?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 틀린 거죠. 우리 인생이 그래요. 인생이. 제가 지금도 그, 그 권사님 얘기도 잊지 못해요. 옛날에 내가 뭐 책에도 한번 그 얘기 썼던 것 같은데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요. 어떤 거를 선택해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이 가난한 과부, 이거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뭘 붙들어야 돼요? 내게 주어진 분야에 있어서 잠깐 이것저것 다 보려고 하지 말고, 다른 걸 보고 난 다음에 그게 내 충성에 지장이 있다 그러면 어리석음이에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분야에 넘치는 한계를 뛰어넘는 헌신을 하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칭찬하십니다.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헌신했다. 한계를 뛰어넘는 신앙이다. 다 뛰어넘는 게 아니에요.
가난한 과부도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 각자에 보면 다 각자 주어진 일에 충성하는 거죠. 어떤 일을 맡겠다 할지라도 생명 다해서 충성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가난한 과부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성실함, 엠에스, 성실함. 그죠? 항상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up and down에 관계없이 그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서 있고 메마를 때 오히려 성장한다. 성실한 사람만이 성장합니다. 왜? 메마를 때 성장하기 때문에. 메마른 가운데도 주님 앞에 엎드릴 줄 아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의 한계, 작은 부분의 한계를 잠깐 뛰어넘읍시다. 그죠? 잠깐만 뛰어넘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새벽 기도 그러면 이것도 작은 한계잖아요. 매일매일 나오고요. 철야기도 그러면 맨날 그 한 한 시 반쯤에 집에 가던 사람 이제 한계를 넘어서라고요. 두 시 반까지 있다, 세 시 반. 그러면은 더 힘들어요. 그냥 끝까지 가버리는 거예요. 한 번만. 한 번만 넘어버리면 그 다음엔 체질이 바뀌어요. 체질이. 체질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다 힘들 거예요. 힘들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한 두세 달만 하면요, 우리 몸이 감당하게 만들어줘요. 몸이 감당하게. 그래서 별로 안 피곤해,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능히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과부같이 작은 한계를 뛰어넘어서 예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는 우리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가난한 과부의 영성을 본받게 해달라고 다 같이 간구합시다. 성실함 속에, 메마름 속에서 힘든 시기 속에 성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성실함을 통해서 성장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작은 한계를 뛰어넘는 헌신이 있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